나는 지금 너무 단순해가지고 얘 왜 노란색이고 얘 왜 초록색이야 이 정도밖에 몰라.
네. 맞아요. 빨간 것도 있죠?
근데 그래가지고 병차가 이제 아 동그란 게 병차구나 뭐 이런 거.
아, 그래서 배워야 되는구나.
근데 아 되게 멋있어 보여요.
그지? 그래서 처음부터 <laughs> 황인이네?
또 나한테 잘 붙은 거야.
이러고. 이거 녹인 그렇게 써 있는 거예요. 녹인 청번 써 있죠. 녹색이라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까 황인 철번 쓴 거 황인이면 노란색.
황이고.
별 의미는 없어요.
아,
그게 의미야.
그게 의미야? 별 의미 없어요. 그 홍인 써 있잖아.
아, 아 그렇군요.
빨갛다고 홍인.
예.
그죠?
예.
별거 없어요. 우리 그런 거 배웠다? <laughs> 별거 없어요.
근데 별거 없는 거를 꼭 선생님이 마지막에 얘기해줘요?
<laughs> 별거 없어요.
별거 아니라고?
중요한 거라고 항상 강조해줘요.
<laughs> 근데 여기서 이제 해석을 한 거야.
우리가 알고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
<laughs> 그냥 이렇게 찍었더라고. <laughs>
아우 재밌어.
그냥 찍었더라고 그냥. 아유.
아,
근데 처음에 뭘 모를 때는 아, 근데 지금 그죠 언니?
음.
그냥 찍은 거야. 노랗게 찍고 빨갛게 찍고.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가 돼야지만 예를 들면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아 뜨거워.
예,
근데 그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그러니까 하나 아쉬웠던 게 뭐냐면 관심이 막 생길 때 아, 나중에 하지 뭐.
그쵸.
난 항상 바빠.
예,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갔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가도 항상 바빠요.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네.
사람 사는 게 다 맞아요.
그런데 그때 중요할 때 조금이라도 더 배우면 그 다음 단계가 또 가는 거예요.
음, 그쵸.
그래서 그분들을 보면서 아, 그분들이 참 아쉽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지나고 보면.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계실 때 입문 단계라도 하셨으면 그 다음은 혼자 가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막 그 작년에 처음에 왔을 때 저가 이 수지 이사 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수지 이렇게 이 여기를 성북동을 소개하는 잡지가 있어요.
음, 음,
그거를 이렇게 다 보는데 이 찻집이 나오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아, 이 집을 꼭 가야지. 꼭 가야지 이러다가 우리 아들이 큰아들이 왔는데 여름이었는데 제가 이제 걔랑 여기 와서 냉면을 먹고 그리고서는 야, 우리 차를 한 잔 마시자.
어,
그래서 온 거예요. 근데 막 차를 마셨는데 더운 여름인데 진짜 이게 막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너무 좋아서 먹어야지. 그리고 수업도 들어야지. 그랬는데 못 듣고 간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인가 저랑 아주 제가 좋아하는 분이 여기서 항상 만나요.
음,
근데 그날 뵀죠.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13일 날이 마지막이라고 그래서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근데 오늘 이렇게 딱 보니까 어느 정도 가신 거 보니까 되게 부럽어요.
조금 갖고 왔어?
음, 예, 선생님하고 저하고 같이 9년을 마셨어요.
아, 정말요?
네, 물론 그때 알았던 건 아닌데, 이제 9년 마시니까, 예, 수지에서 분당으로 가는 일이 생겨요, 또.
아, 그러셨구나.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저 같은 경우 이제 노안이 좋아지고, 예, 대장 말로 설명할 방법이 없네요.
예. 아.
<laughs>
그렇구나.